가짜들의 탄생 2편 시작합니다. 테일즈 보고 싶었어. 내가 테일즈로 보이니? 가, 하하, 허걱. 그걸 속니? 아, 앞으로는 절대 안 속는다. 부들부들. 잠만. 소닉, 테일즈, 너클즈. 다음엔 너클즈 나오겠네. 됐고, 우리 랩 배틀이잖아. 뭐 좋아? 랩 배틀 끝나고. 아하, 방심하지 마. 이젠 안 속는다. 역시 랩 배틀 신청이다. 오케이. 콰, 하하. 랩 배틀이 끝난 후 크크르 빙뽕 유유. 뭐야? 안 되겠군. 내가 나설 수밖에. 크, EXE 너의 마지막 랩 배틀이다. 과연 그럴까? 랩 배틀이 끝난 뒤 나의 승리다. 안 돼. 하하. 치, 살려줘. 소닉. 보프, 나 좀 꺼내줘. 알겠어. 하하하. 입고정. 뭐야? 간다. 소닉 EXE 뱃속. 소닉! 보프! 소닉, 이걸 받아. 예! 소닉, 여기 나가자. 좋아. 이 고통은 하하. 안 돼. 카. 보프 고마워. 에이 뭘. 난 소닉 EXE를 없앴다. 그린힐은 평화를 되찾았다. 끝. 빠이빠이.